저런 거로 낚싯대를 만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진짜 못생겼대요.
누가? 내가?
밑에서 찍으니까 못생겼어요. <laughs> 이렇게 쑥대풀에다가, 시골은 쑥대풀에다가 낚싯줄 묶어서, 네, 메기 낚시 하겠습니다. 메기 엄청 큰 거 잡았습니다. 아래서 찍으니까 못생겼어요. 잡았다. 깔딱메기야? 와, 가지고 오시오. 와, 나는 왜 한 마리도 안 잡히지? 와. 오, 이러면 놓치겠다. 깔딱메기라는데? 가져오시오. 와, 깔딱메기 잡았다. 나는 왜 안 잡힐까? 응. 응. 와, 좋겠다. 어디다 이렇게 잘랐대?
그냥 없을 것 같은데.
나는 없어. 나는 내 거, 오! 오! 난 내 거 다 뜯어 먹었더라고.
그럼 있는 데는 타이밍을 놓친 거겠지.
근데 준철 씨가 그러는 게 거기 있대. 있어서 다 뜯어 먹은 거래. 이게 돌덩이 이렇게 써?
꺾어줘?
아니?
아, 나중에 식별이 잘 되라고.
멋있어. 조심해요. 벌써 메기 잡았어요. 메기. 이렇게 낚시 이렇게 거접해도 메기 잡았답니다. 네! 또 잡았나 보다. 이거 봐요.
잘 잡히네.
메기. 이런 낚시로 어디 갔지 큰 거?
그거 있네.
오, 이거 맛있어요. 아버님이 오시면 드려야겠습니다. 메기. 오, 크다. 저도 이거 잡아보러. 옆에 거는 탱가사리. 빠가. 잘라야지. 도망갈까봐. 자, 저는 어디다 놓을 거냐면, 이거 잘 따라와요.
음.
이제 여기다 놓을까? 물살이 세면 안 되지 않나? 이리 와봐봐.
아, 돌틈에 넣으면 돼. 그냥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. 그렇지. 그러니까 줄이 길다는 거야.
여기다?
짧게 해야 되네, 아주. 어, 됐다. 그렇게 해서 기다려.
여기다 뭐 들고 놔야지, 돌.
아니지.
그럼 나 이렇게 하루 종일 앉아서 밥도 먹지 말고?
아니, 이제 나중에 오면 되는 거야.
이 또 내려가지, 얘. 고기 잡히면.
돌을 하나 올려놔, 그럼. 줄을 텐션을 주고. 이렇게.
근데 돌이 없다는 거? 너무 텐션하고. 사람 있으면 고기가 안 나오니까 가겠습니다. 갑시다.
아, 너 먹으려고.
먹을 거야?
아, 내가 집에 가지고 호박 볶아 먹으려고.
이게 뭔데?
이거 써도 되지?
응.
이게 뭔데?
그 여기로 말하면 산초가루 같은 거. 이거 쓰기 아까운데?
네, 써.
써?
오, 진짜 향 독특하다.
이거 한 사람 한 마리씩 먹으면 여기 밭에.
이거 어디서 딴 거예요?
북한에는 그거 없으면 안 먹어요, 매운탕. 야, 이게 뜨거우니까 안 퍼지는구나. 국자를 안 가져와갖고.
준슬이 갈치 하나 들어줘.
그러려고.
응.
갈치 하나, 우럭 하나씩 먹으려고.
응.
누가 왔어?
아직 안 왔어요.
호박도 이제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. 이거 간 보세요.
감사합니다.
오, 그래서 왔어요.
어우, 맛있다.
어때요? 맛있게 했죠?
예.
나 요맛밖에 낼 줄 몰라요.
자, 밥도 2개 가져왔어요, 집에서.
진짜 밥 가져왔는데 밥 먹어.
근데 밖에서 먹으면 뭐든 맛있다. 이거 상어씨 주자.
이건 소주 안주다.
이 큰 거 상어씨 주자. 와, 상어씨, 상어씨. 그러네. 자기 물 더 넣기 잘했다, 야. 물이 없네.
응. 약간 짜니까 더 넣어도 돼.
아, 이게 짜야 돼요. 왜냐면 고기가 완전 싱거워서, 생물이라서. 나도 먹자. 응, 나도 요 오록 하나 먹어도 돼?
다 먹어.
맛있겠다. 갈치도 하나 먹고.
장어 또 잡았나 뭐.
됐나? 덮어야 돼? 됐지?
자, 시시.
잘 먹겠습니다. 숟가락도 어디 있는데? 빼? 밑에 걸렸네. 왜 이렇게 걸렸을까?
물고 끌고 들어가니까.
고기가? 그냥 그 위에다 올려놨었는데 왜?
아니, 고기가 물고 들어가서.
고기가 물고 들어왔어?
봐.
오, 크다! 오, 큰 거 잡았다!
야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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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찍어, 찍어.
어떡해! 큰 거 잡았어! 진짜 물고 들어갔네? 와, 메기다!
아까 내가 있는데.
여보! 여보, 이거 저, 아, 여보, 진짜 있다더만 진짜네? 야, 와, 진짜 메기네. 야, 입 벌려. 얘네 삼키는구나. 그래서 그 돌 밑으로 들어가는구나.
어.
이게 들여다보는 거 안 가져와갖고 물이 철렁철렁 돼서 눈이 아프거든?
그건 잡지 마.
아빠 오는데 끓여줘야지.
아니, 많이 있잖아.
재밌잖아. 이거 어느 만큼 잡았냐, 이거 봐. 많이 잡았지?
가자.
어디가?
저기.
자기 지금 왔는데 뭘 가자야.
나 힘들어.
힘들어?
어.
이 돌도 좀 봐라. 다시 넘어가는 거야, 돌 밑에.
아, 다음에 번식할 건 놔둬야지.
아니.
아, 그, 누가 산모가 자꾸 물속에 들어가 있어. 빨리 나와.
아, 배야.
그러니까, 가자.
아, 재밌잖아, 이거 봐라고.
아, 난 재미없어. 가자.
<laughs> 아이고, 귀여워라. 이거 봐. 여보, 이런 거 안 커? 자세히 봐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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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저것도 저거, 저거 다 죽여봐.
안 보여.
이런 게 안 재밌어?
아, 돌.
이거 봐, 돌 밑에, 돌 밑에 다슬기들이 3마리, 4마리 있는 게 안 보여? 이런 거.
보이는데 그만 잡자고.
보여?
어.
안 보인다니까 그러잖아. 아, 나 미치게 재밌는데. 야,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다. 이 돌 위에 이거 봐, 다슬기들 이렇게. 여긴 물이 깨끗한 거야, 이 정도면. 이끼 없이. 이거 봐라, 이거. 이거 봐, 이거.
그 안이 힘들대.
저 어떻게 가져가지? 이거 봐. 이거 와봐봐. 이거 들어와봐.
봤어.
이거 보여?
아, 내 눈에 보이는데 카메라는 안 보여.
아, 보여? 야, 이런 게
배부르고
안 재밌어?
자고 싶다.
집에 가자, 그럼.
우영우 보고 자야지.
우영우 보고 자? 여보. 뒷골 모아.
세상.
태산. 많이 잡았어요.
크다.
그지, 아리? 나 광고매 가면 또 다섯이 보이는데 그냥 갈까?
아, 그냥 가.
그냥 걸어?
자기 집 물이 차. 빨리 나가야 돼.
우리 너무 차. 아, 아까웠다. 어.